김민석 국무총리가 경주 APEC 정상회의 개최를 앞두고 시설공사 현장을 방문했습니다. 김 총리는 기본 인프라 구축은 마무리 단계라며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문기혁 기자입니다.
다음 달 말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과 일본, 중국 등 APEC 정상들이 모이는 경주 화백 컨벤션 센터를 김민석 국무총리가 미리 찾았습니다. 경주 APEC 정상회의장은 현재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. 공사는 다음 달 4일 완료될 예정입니다.
이게 다 끝나는 게
10월 4일이네요. 그 다음에 이제 가구가 들어가고요, 중층까지. 10월 20일부터는 이제 풍력기구나 음향시설이 다 들어가면서 이제 시운전을 시작해서 본격적인 대비를 하게 됩니다.
김 총리는 정상 오찬장과 국제미디어센터 공사 현장을 둘러본 뒤 새롭게 변경된 정상 만찬장도 방문했습니다. 만찬 연회장을 찾아 영접부터 리셉션, 문화공연 등 준비 상황을 확인했습니다.
여기는 공연 장소는 충분히 확보되죠?
네, 그렇습니다.
잠깐 봐도 돼요?
김 총리는 기본 인프라는 거의 마무리 단계에 온 것 같다며 만족할 만한 서비스와 품격을 위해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
무슨 제품을 만들 때도 아무리 근사하게 만들어도 결국 맨 마지막에 이 끝 마무리가 중요하지 않습니까? 외관상의 근사함을 넘어서서 아주 섬세한 부분까지 하나하나.
김 총리는 이날 APEC 안전 개최를 위한 국가 대테러 종합훈련도 직접 참관했습니다. 정상회의장 등에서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신종 드론 테러와 사이버 공격 등에 대한 대응 역량을 점검했습니다. 김 총리는 이번 에이펙은 대한민국 공동체의 회복을 전 세계에 알리는 매우 중요한 계기라며 이를 위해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한 에이펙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KTV 문기혁입니다.